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어떤 것도 라는 주제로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샬롬, 오늘도 또 새 하루가 시작되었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어떤 것도 라는 주제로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한 절 묵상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도 천사들이나 악마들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능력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든 적 있는가요? 아, 내가 이번에 너무나 잘못했는데 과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까? 야, 내가 이번에 너무 심한 말을 내뱉었는데 하나님이 그거를 듣고도 나를 사랑하실까? 야, 내가 벌써 용서해달라고 여러 번 기도했는데 이 죄를, 똑같은 죄를 내가 이렇게 여러 번 짓고 있는데 이번에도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용서해 주실까? 여러분 혹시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은 여러분 이런 생각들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어도, 우리가 어떤 말실수를 했어도, 또 우리가 같은 죄를 아무리 여러 번 반복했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고백하면은 반드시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막을 길이 없기 때문이죠. 세상의 어떤 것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그만큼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그만큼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에 빠질 때일수록 우리가 크게 넘어지고 우리가 크게 실패하고 우리가 크게 잘못한 그때에, 말하자면 밑바닥에 추락했을 그때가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가까이서 잡아당기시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이런 고백이 있죠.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죄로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상해 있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는 분이에요. 자기가 지은 큰 죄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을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죄, 가장 위험한 죄가 무엇인지 아세요?
우리가 행하는 죄, 우리의 말실수, 우리의 악한 행위가 아닙니다. 가장 무섭고 가장 위험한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죄를 지었는데 실족했는데 실패했는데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어떤 패배감 속에서 밑바닥에서 뒹굴고 있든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태에서 죄로 인해 마음 아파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을 건져 주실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있는 그대로 고하십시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받아주실 것이고 깨끗게 해 주실 것이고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내가 망쳤을 때에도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멈추게 할 수 없다.